네, 룽민님 어, 계정진로 평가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어, 보시면 별사탕 올려주는 이 랜드마크들, 얘네가 레벨 일이고 어, 열기구랑 어, 이 스노우 글로브, 이 그리고 마그마 마운틴 이런 게 레벨 칠인데 이런 거 이제 다 전체적으로 십 찍어주시면 됩니다. 어, 쿠키하우스를 전체적으로 십 찍어주는 것도 중요하고 십을 다 찍으면은 이제 나머지 이제 별사탕 만들어주는 랜드마크 얘네들도 효율이 좋기 때문에 십까지 꼭 찍어주세요. 다 찍어주시면 이제 쿠키 성 레벨을 십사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오로라 재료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왕국 진행 방향은 연구 가속이 끝나시면은 오로라 재료를 많이 수급할 수 있도록 교육시간 감소를 둘 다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네, 둘 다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, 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탕이 마-, 이게 솜사탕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거 하나 열어주세요. 톡톡베리잼. 얘가, 얘를 하나 열어서 한쪽은 얘를 많이 생산해서 한 스무 개까지 생산하고, 어, 열차를 갖다 줄 때 이, 얘는 오로라를 세 개 주니까 꼭 올려주시는 게 조-, 효율이 좋습니다. 그리고 재고 관리가 잘 안 되시면은 무조건 이거 늘려주세요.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었는데 이거 별, 이제 다이아를 무조건 이거 대결 여는데 다 투-, 추-, 다 써주세요. 다이아가 구백 개까지 들더라도 저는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지금 아레나 마스터 일을 이제 달았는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, 그때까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재고관리입니다. 재고관리가 결국 기본입니다. 기본이 돼야지, 어, 더 높은 단계를 쉽게 도달할 수 있어요. 어, 사실 리세만 엠번째다님이 저보다 구 개월 넘게 시작했지만 결국 마, 아, 마, 마스터 일을 못 가셨는데, 그분이 저와의 차이점은, 그분과 저와, 저와의 차이점은, 어, 이 왕국 운영, 왕국 운영을 등한시했고 저는 왕국 운영부터 기본을 쌓아왔습니다. 네, 거기서부터 진짜 차이가 오니까 저를 믿고 대기열 늘려주시는 거예요. 먼저 투자를 해주세요. 크리스탈 투자해야 되는 거 일 순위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. 대기열 다 늘리기 전체적으로. 그리고 쿠키는 뽑으셨잖아요. 이제 명함을 뽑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뽑기에 투자하지 마시고 현상수배에 투자해주세요. 현상수배 특히 신속설탕 결정, 아직 마법사탕 레벨, 뱀파이어 레벨이 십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십을 꼭 찍어주셔야지 토벌 딜도 거의 한 일 점 오 배는 증가하므로, 어, 꼭 신속설탕 결정 수급해가지고 뱀파이어 맛 마법사탕 레벨 십 찍어주시길 바랍니다.
그리고 이제 레벨 칠십이 되면서 스킬 파우더가 정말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일요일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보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요일 게 효율이 좋아요. 그래서 크리스탈 투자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아레나 삼 일 뒤에 마감일 거고, 어, 성전도 곧 마감할 거고, 오늘 시-, 마감되는 이 특별한 부탁, 이것도 어, 삼십 퍼센트 이내에 딱 들어야겠죠. 지금 제가 좀 해놓겠습니다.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들 수 있게. 아, 그리고 이 특별한 부탁, 이게 중요한 이유가 토핑 조각 수급인데, 제가 보니까 룽민님은 토핑 조각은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. 네, 토핑 조각은 충분하셔서 토핑 조각 때문에 저거 열심히 하실 필요는 없고, 어, 이 랭킹, 랭킹 안에 들어서 다이아 수급을 하는 거를 좀 더 노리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그러면은, 어, 지금 이 아이스크림 트럭 있죠? 아이스크림 트럭에서 이 밑에 부분, 이거 세 개를 집중적으로 생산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요거 두 개는 토핑 조각을 얻기 위한 용도고 점수는 많이 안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밑에 세 개를 생산을 해서 납품을 하시면은 빠르게 점수를 올릴 수 있어요. 네. 그리고 여기 트럭을 하나 더 주는데, 잠시만요. 네, 트럭을 하나 더 주는데 설치하지 않으셨네요. 제가 지금 설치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서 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얘네들이 점수를 많이 주니까 얘네들 위주로 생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토핑 조각이, 어, 정말 많으시기 때문에 토핑 수급에 최대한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이걸 다 강화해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일단 룽민님이 이걸 다 전체적으로 육 강을 찍어주시면은 제가 육 강 중에 쓸모없는 거 분해하고 좀 쓰-, 필요 있겠다 싶은 것들은 구 강까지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남겨놓은 토핑들은 다 쓰는 토핑들입니다. 라즈베리, 호두도 이제 쓰이기 시작했거든요. 땅콩도 이제 쓰이기 시작했거든요. 땅콩이 이제 체력이 중요한 쿠키가 있어서 휘낭, 휘낭시에라고 걔를 위해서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애플젤리 이거 다 전체적으로 육 강을 해주시면은 제가 분-, 분별해서 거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소원나무 꼭 다 해주시는 게 좋겠죠. 왜냐면 일 점 이 배 주고 얘도 보상 세 배로 주기 때문에, 어, 제가 재고 관리는 일단 신경 안 쓰고 빠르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디즈니 납품에서 필요한 재고들은 최대한 피해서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소원나무는 한 달 동안 열리는데, 어, 디즈니 납품 저거 효율이 좋으니까 저것도 꼭 퍼센티지 십 퍼센트 안에는 꼭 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시길 바래요.
그리고 이제는 명확한 목표가 토벌전 딜 올리기, 아레나 마-, 마스터 삼이니까 마스터 이에 들어가기, 그 다음에 수호의 성전 점수 한번 올려보기 일 텐데, 어, 이 중에서 선택하시는 루트를 추천드린다면은 일단 토벌전은 기본적인 한 세팅만 된다면은 이천만, 이천만 정도 나오면은 이제 충분하신 거고, 그 다음 성전, 성전을 좀 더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성전이 원래 세팅이 지금 이게 다 기본이 이렇게 다섯 개인데 바뀌었습니다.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목, 이제 퓨어 바닐라가 빠지고 다크 카카오도 빠집니다. 어, 이제 고대 쿠키라고 해서 꼭 좋은 것만 아닙니다. 어, 이제 신규 쿠키들이 보통 이제 좋게 나왔고 마법 사탕을 쓴 애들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힐러 자리는 이 크림 유니콘이 대체를 했고, 탱커 자리는 음, 네, 자구마가 차지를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낫을 들고 요렇게 가주는 게 좋아요. 요렇게 조-, 가는 게 좋고, 올 피감, 피감 높게 지금 엄청 낮습니다. 피감이 최소 사십은 넘어야 돼요. 자구마도 피감 사십 이상. 에클레어는 두 번째 토핑으로 어, 쿨타임, 쿨타임인데 피감 최대한 높게끔 주는 게 좋습니다. 얘네들도 이제 피감이 최대한 높게끔 주는 게 좋아요. 이 세 개가. 그러니까 지금 토핑이 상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어, 서, 어, 시즌 순위가 이백만 점까지밖에 못 가는 겁니다. 어, 토핑이 정말 중요한데, 어, 룽민님 보시면은, 어, 고기 젤리가 정말 많이 남아요. 이러면 안 됩니다. 사실 제가 오랫동안 하면서 아직도 제일 부족한 거는 무공비도 아니고 인연작도 아니고 쿠키들 성별 노-, 높은 것도 아니고 토핑이 제일 부족합니다. 토핑. 그래서 사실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하, 하셔야 될 거는 재고 관리 하, 하시고 토핑, 토핑 먼저 파밍을 해주세요. 파밍하기가 사실 귀찮잖아요. 토핑하기가 정말 귀찮습니다. 저는 항상 이 시계 태엽을 씁니다. 근데 시계 태엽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여기 수호의 성전, 성전을 통해서 수급을 하게 됩니다. 이게 보상을, 보상이 시-, 그 웨이브를 오래 가면 갈수록 태엽 장치를 정말 많이 줍니다. 얘는 절대 태엽 쓰지 마시고 얘를 이제 켜두고 뭐 다른 일을 하시다가 알아서 자동으로 다섯 개 팀이 다 힘을 쓰면은 수급받는 태엽 장치로, 어, 토핑 파밍을 꼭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기 젤리가 항상 남으면 안 돼요. 그리고 매일 충전 구십 다이아, 그 다음 백육십 다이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는 해주는 거 추천드리는데 아직 다이아 쓸 곳이 많으니까 구십 다이아까지만 추-, 쓰는 거를 일단 추천드릴게요. 왜냐면은 대기열을 꼭 늘리셔야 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먼저 투자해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토벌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벌전 제가 이제 쿨타임 세팅을 다 해놨고요. 연습 전투로 보면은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카를 빨간 벽돌에서 쓰는데 에클레어 거의 끝날 때쯤인데 모카가 그냥 그 이제는 정확한 타이밍이 필요 없어요. 그냥 벽돌 중간에 들어온다고 생각했을 때 눌러주시면 됩니다. 모카 이 밑에 동그란 그림자가 빨간 벽돌 밖으로만 안 벗어나면 돼요. 여기 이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어, 알림 표시가 뜨자마자 에클레어와 아포가토를 연-, 빠르게 연타해주세요. 그 다음에 자동 전투를 누르시고 구경하시면 됩니다. 빠르게 연타를 하고 자동 전투 눌러주면은 세 시에 다크초코가 스킬을 쓰고 일곱 시에 뱀파이어가 스킬을 씁니다. 그리고 자동으로 계속 잘 돌아가요. 자동으로 잘 돌아가는데 마지막으로 해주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은 뱀파이어는 열두 시가 됐을 때 직접 손으로 눌러주는 겁니다. 손으로 직접 눌러주세요. 그래야 타이밍이 맞습니다. 네, 지금 딜량이 천사백만이 나왔는데 만약에 마법사탕을 찍히게 되신다면은 뱀파이어 딜이 한 사백만 정도 더 늘어서 천구백만까지는 쉽게 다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네, 그러니까 마법사탕 꼭 파밍해 주시길 바랍니다. 어, 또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, 어, 제가 진로를 또 봐드리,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디세이도 삼 장까지 열렸는데, 어, 여기 있는 미션들 전체적으로 깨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여기 있는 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목표를 여기다 잡고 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네, 오로라 재료가 부족하니까 잘 수급해 주시고, 네, 이거 항상 챙기시고, 어, 선적은 이, 항상 꽉꽉 채워주시는 게 좋은데 재고가 많이 불안하시면은 이렇게 이만 점 뭐 그렇게 딱 적당하게 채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. 네. 네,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 진로 봐드리고 이것도 신속은 꼭 파밍해 주시고, 이 친구는 아직 오로라 재료가 더 급하기 때문에 나중에 파-, 어, 바꿔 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 진로 봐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또 카톡 주시면은 제가 또 진로 봐드리도록 할게요. 아, 파밍 장소, 이거 고기젤리 파밍 장소가 어, 룽민이 좀 귀찮으시겠지만 팔 다시 이십구 한번 시간 잡고 도우시는 거 추천드려요. 왜냐면은 루-, 룽민님은 특이하게도 토핑 조각이 정말 많습니다. 다른 유저들에 비해서. 그래서 팔 다시 이십구는 라즈베리랑 아몬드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많이 파밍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어, 초콜릿 팜, 초콜릿 토핑 파밍은 이십사 다시 팔 여기서, 어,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은 반토막 쓰네요. 네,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